경기도 의왕시 고수의 은둔처. 어찌 알고들 오셨는고. 여기도 식객이요 저기도 식객. 눈 돌리는 곳마다 식객들로 인산인해. 기다리고 기다리던 고수의 무기 등장. 아니, 오색빛깔 찬란한 이것은 버섯, 참나물, 고사리, 호박에 숙주까지 10가지의 제철 나물 반찬이 한 접시에 모였다.
많이 담아주셨네요.
딱 봐도 건강해지는 느낌이죠?
네.
입맛 따라 취향 따라 선별한 나물을 보리밥 위에 올리고 매콤한 고추장에 참기름으로 이룩한 맛의 극치, 고수의 정통 보리밥. 밥알 한 톨 한 톨 나물 사이사이 빈틈이란 용납치 않으리. 비법 고추장이 충분히 배어들도록 오른쪽으로 쓱쓱 왼쪽으로 쓱쓱 정성껏 비벼주시고 아삭하게 씹히는 열무김치 척하니 올렸으니 입안 한가득 침이 고인 자들이여 거침없이 돌격하라.
많이 먹게 먹어. 야, 너 출세했어, 어린 나이에. 야, 오, 얘 방송 그거다, 체질이다. 국도 한번 떠먹어.
똘똘하게 생겼잖아요.
보리밥 환상의 짝꿍 구수한 된장찌개로 합동작전.
오, 맞아요.
입안을 가득 채운 보리밥, 국물 한 술에 후루룩.
으아.
자연의 맛이 그립다면 신선한 채소에 쌈을 싸 먹어도 제맛이요.
신선한 야채하고 이렇게 나물 해가지고 자연의 맛이 더 잘 나는 것 같아요. 된장찌개도 맛있고, 예, 김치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보리알이 살아있어요. 여기는.
보리알이?
예, 보리쌀 알이 살아있어요. 탱글탱글탱글한 맛이에요.
나 여기 있어 하고 알려주는 듯 입속에서 톡톡 터지는 고수의 보리밥. 그 맛의 전설을 일으켜낸 1인자를 드디어 찾아냈건만 제작진만 보면 홀연히 사라지는 고수. 없는 일까지 만들어가며 바쁜 척하는 야속함.
괜히 빗자루를.
그러니까.
촬영해야죠, 어머니.
아니라니까. 아이 참 저거네 그냥. 근데니까 다
뒷모습만 나와요.
네, 지나치시고.
급기야 촬영 거부.
촬영해야죠, 어머니. 어머니.
사상 초유의 사태. 위기의 제작진 이대로 물러설 텐가.
화장 빨리 화장시켜줘. 잘 못 쳐.
촬영해야죠, 어머니.
야, 우리 제작진도 만만치 않아요.
어머니 여기 맛집이라고 해서 왔어요. 유명하다 소문나서.
아이, 맛집이 아니라니까 여기.
왜 아니에요?
저 옆에 집이 있어. 옆에 집에 맛집이.
다른 데 가르쳐 주시고.
그거는 안 나오겠죠. 거기 소문난 집이 거기. 좋아서 좋다니까.
추천을.
당황한 딸의 한마디.
왜 그러셔요?
결국 직접 설득에 나선 고수의 딸.
저희 좋은 사람들인데.
전설의 은둔 고수. 결코 숙제로 나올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고수는 어떤 결단을 내릴 것인가? 이튿날 조심스레 다시 찾은 은둔처. 사뭇 밝아진 고수의 표정.
잡탕이야, 잡탕. 정말 설렁설렁 게 서성대기를.
진짜 생활화 돼버렸어. 그 촬영하는 거 처음에 난생 처음이니까 진짜 쑥스럽죠. 엄마 원래 성격은 되게 활발하시고 밝으시고 그런데 <laughs> 공포증, 울렁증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어디요?
뭐 나를 자꾸 찍지 말라니까 나는 왜 자꾸 찍느라 그래. <laughs> 저리 가요, 저리 가, 밭으로 가. 얼른 밭으로 가, 이거 다 가.
매일 아침 직접 키운 나무를 캐온다는 고수를 따라 나섰는데 거침없이 성큼성큼.
어머니! 천천히 가요!
진짜 빠르시네요.
예? 어휴, 빠르다. 발이 빠르시다. 우와.
아니, 이것은 마음만 먹으면 수백 리도 단숨에 이동한다는 전설의 축지법. 고수의 내공으로 순식간에 도착한 밭. 여름 제철 채소들이 풍성하게 열렸는데 벌레 먹은 흔적이 잔뜩이다.
농약을 안 해요, 여기는.
농약을 안 한다고요?
네, 손님 먹는 거잖아. 농약을 하면 어떻게 냄새나요, 농약 하면.
아, 냄새가 나요?
농약 냄새가 나요?
본격적으로 나물 채취 시작.
빨라요.
커다란 낱자루 하나 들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쓱쓱 정신없이 움직이는 통에 말 한마디 붙일 새가 없다.
엄마 성격 되게 급해요.
예?
젊은 사람보다 훨씬 빨라요. 제가 못 따라가요.
종횡무진 밭을 누비며 채취한 나물은 삼기의 고수에게 패스. 한눈에도 어마어마한 양.
하루 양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양이?
20kg.
20kg. 매일 하세요?
네, 그날 그날로 하루에 먹을 거 하루하루 매일같이. 뚜껑을 닫으면 누래지고 뜨신 물로 이렇게 해갖고 막 끓여갖고 한 3분 있다 끓여야지.
네.
뜨거운 열기 속 단 3분의 사투. 숨이 죽은 나물은 건져내자마자 냉수 마찰.
저 나이에.
찬물 속에서 파란빛깔 곱게 올라온 나물. 다음 고수에게 터치. 얼굴보다 큰 칼, 압도적인 크기.
양이 많으니까 큰 칼이라서요. 이 칼이라 해야 됩니다. 나물이 너무 많아서요.
엄청난 나물을 한꺼번에 소화해내는 고수.
서걱서걱.
거대한 칼 하나만 있다면 두려울 게 없다. 전매 특허 기역자 칼질.
잘 쏘시는데요, 칼?
예, 세월이 얼마나 흘렀는데요.
칼의 고수에겐 오이 썰기마저 평범하지 않다. 단 한 번의 칼질로 피어난 두 조각의 오이.
어허.
아니, 이것은 일타 이피 신공.
세 개도 가능하세요?
세 개도 가능하죠.
말이 끝남과 동시에 흐트러짐 없이 썰어내는 오이 세 조각. 속도의 기술까지 완벽 겸비.
이 정도면 고래집에 밥 먹고 살아도 되겠어요?
네. 안 보고.
부침개의 고수는 살랑살랑 뺑 돌리기 기술이 한창.
이렇게 안 하면은 밑에가 타고 들어온 거 가지고 안 떨어지 타잖아요.
아.
뒤집개 따윈 필요 없다. 하늘을 가르는 감자전. 담백한 감자전은 빼놓을 수 없는 별미.
골고루 익었네요.
한편 이른 새벽부터 준비하기 시작한 고수의 나물 반찬. 마늘, 소금, 들기름, 최소한의 양념. 그리고 예민한 손끝 감각을 더해 비로소 피어나는 천상의 맛.
맛있지?
딱 맞아요.
딱 맞아요?
캐고 데치고 썰고 무치고 오인방의 섬세한 손길을 거쳐 완성된 10가지 나물 반찬. 시간과 정성을 다해 만들었으니 식객의 무한 감동은 보장된 결과. 아, 탄성을 부르는 보리밥의 우아한 자태.
환장하겠네.
보리밥 좀 먹는다 하는 식객들의 비기. 시원하고 아삭아삭한 열무김치.
저렇게 먹으면 또 맛있죠.
따끈한 된장찌개 국물, 담백한 두부까지 더해 깊고 진한 맛으로 구수하게 즐기고
담백하죠.
방금 따온 채소에 싸먹으면 입안 가득 채워지는 싱그러운 추억의 맛.
방귀 끼는 여름이로구나 여름. <laughs> 아, 노래도 있어요. 보리밥 먹고 방귀 끼는 여름이로구나 여름. 여기서도 뿡 저기서도 뿡. 아, 쪽팔린다. <laughs>
그런 노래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그 고등학교 때 애들끼리 그냥 불렀던 노래. 실제로 있는 노래긴 해요. 그 노래 중에 또 앞 원조가 이리 뻥 저리 뻥 바지 안에 뻥.
알겠어요. 식사 시간인데요, 지금.
아, 실제로 있습니다.
민망한 소리를 부르는 보리를 만날 차례. 오직 보리뿐이다.
이거 우리 쌀이 없어요, 왜?
이건 보리쌀이지 삶아놓아야지 삶아야지 보리쌀을.
그게 무슨 말이에요?
보리쌀을 삶아서 쌀하고 반죽해놓은 건 몰라요?
아, 같이 안 해요?
보리쌀 한번 삶고.
네. 밥하고 이제 쌀하고 담궈서 그래가지고 밥을 해놓은 거예요.
네. 왜 이렇게 삶는 거예요?
부드러우라고.
꺼끌꺼끌한 보리는 미리 삶아 부드럽게 만든 뒤 흰 쌀과 섞어 밥을 지으면 보리의 탱글탱글함과 담백한 맵쌀의 풍미를 즐길 수 있는 보리밥이 완성된다고. 차지고 쫀득한 보리밥을 만들어내기 위해 고수는 오늘도 피곤해. 많이 피곤해.
매일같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이제 매일같이 하기 때문에 장사하는 게 쉬운 건 아니라니까 그렇게 매일 해야 되나 그런 거.
네.
그날 그날에 해서 나가야지 매일같이 그걸 또 어디다 보관했다가 나가는 게 어딨어. 그렇잖아요.
원래 나물 같은 거 무쳐서 그냥 보관했다가 또 먹지 않아요?
아, 그렇게 안 해요. 그날에 그날에.
야, 무심한 인터뷰. 얼굴 안 보여주시고요.
매일매일 해야 되니까.
카메라를 잘 안 보세요.
지난 20년 동안 흔들림 없이 지켜온 음식에 대한 고수의 고집. 먼 옛날 허기를 달래주던 고마운 음식에서 추억을 울리는 별미로 다시 태어난 보리밥. 쫀득쫀득한 식감과 달큰하고 담백한 밥맛. 그 안에 아낌없이 듬뿍 넣은 어머니의 마음은 덤이요.
정말 윤기가.
맛있겠다.
맛있겠어요. <laughs> 맛있겠어요. 이게 기술이네, 어머니 진짜.
이거 기술이지 뭐요 그럼.
<laughs>
고수의 마지막 히든카드 고추장. 멀쩡한 고추장에 말릴 새도 없이 냅다 넣어버린 요상한 이것은
보리밥을요.
네.
엿기름물에다가 삭히는 거요. 엿기름.
엿기름.
섞는 거요 이렇게.
발효 작용을 하는 삭힌 엿기름 덕에 고수의 보리고추장은 숙성 없이 바로 먹어도 천하일미요. 그 고소한 맛은 어떤 고추장도 따라올 수가 없다고.
고추장 같은 거는요 정말로 중요한 거라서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머니가 혼자 다 맡아서 하시는데요.
네.
아무도 이거 흉내 못 내요.
찍어 먹어봐.
이게 감칠맛이 나요.
감칠맛이 나요.
네.
아, 그래.
중간 손가락.
아, 그래요?
하필이면.
맛있어요?
이거 달라요.
재료부터 요리까지 깊숙이 배어들어있는 고수의 손맛. 입안에 착착 감기는 매콤하고 고소한 보리고추장에 탱글탱글한 밥알, 나물 반찬 하나하나 잘 섞이도록 쓱쓱 비비면 그대로도 명품이요. 새콤한 김치를 더하면 그 어떤 요리가 대적할 소냐. 한 번 맛보면 평생토록 찾게 되는 고수의 정통 보리밥.
여기 다닌 지 10년 전부터 다녔는 것 같으네.
애들 학교 다닐 때부터 왔으니까 뭐 10년 넘었지요? 거의.
한 20년 다녔다고.
20년?
예. 20년. 같은 값이라도 여기가 나물이고 뭐고 다 맛있어요.
아. 네, 몇 년 하셨어요?
10년.
10년. 네.
8년
오인방 각자의 주특기가 한 그릇 안에 차곡차곡 모이고서야 완성됐다. 고수의 정통 보리밥.
그래서 여기가 입맛이 10년 전에 온 사람이나 15년 전에 온 사람이나 음식 맛이 똑같으니까 손님 맞는 거예요.
예. 예.
사람이 안 바뀌니까 바뀌면은 그 집에는 음식 맛이 틀리지.
예.
한결같은 모습으로 풍성한 밥상을 만들어 온 위대한 오인방. 누구 하나 빠짐없이 오래오래 함께 해주십시오.
함부로 상상하지 마라.